사람들은 묻습니다. 아름다움은 어디에서 오는가? 그것에 대한 해답을 과학과 기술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2019년 일본의 심장부 도쿄 우에노에 있는 도쿄 국립박물관에서는 하나의 기업을 취재하기 위해 일본의 108개 언론이 모여 열띤 경쟁이 펼쳐졌습니다. Cosmetic 개념의 경계를 넘어 끊임없는 연구와 새로운 과학기술을 접목, 차별화되고 혁신적인 솔루션을 만든 기업. 아름다움, 그 한계에 도전하는 글로벌 cosmetical 기업의 등장에 일본은 놀라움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뷰티, science, 그리고 테크놀로지를 융합하여 만든 보노톡스의 뷰티 이노베이션. 그 독보적인 기술력과 아이디어로 세컨 스킨 크림 특허를 전 세계 출원, 줄기세포 배양액 활용 등 다양한 기술 로드맵을 제시하며 뷰티 테크놀로지의 선구적 역할을 하는 글로벌 BT 기업으로 도약합니다. 하지만 보노톡스의 도약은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2013년 성형시술 대체 브랜드 개념을 시작으로 천연 추출물 근육수축 미스트 개발 이후 세컨 스킨 크림과 직각 크림, 뒤이어 FGF 크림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보노톡스만의 독보적인 cosmeceutical 기술과 기획력은 일본 시장 진출과 성장성을 높이 판단한 SBI 인베스트먼트의 대규모 투자와 유한엠 보노톡스의 세컨 스킨 크림을 납품, 또 SBS 플러스 등 다양한 투자 유치를 이루어냅니다. 한국 화장품 업계에서 유례없는 해외 투자를 이루어낸 보노톡스는 보노톡스 재팬을 시작으로 중국 시장을 비롯하여 글로벌 마케팅의 본격적인 출발을 알립니다. 2019년 보노톡스의 세컨 스킨 크림은 일본 QVC 방송에 소개된 직후 15분 만에 매진이 되는 이변이 일어납니다. 이후 보노톡스의 타임레스 코드 역시 20분 후 매진, 보노톡스의 첫 device 제품 Concentrate Eye and Lip 트리트먼트 출시, BAD 런칭 동시 매진.
홍삼 브랜드 베니 런칭 등으로 일본 cosmetic 업계에 큰 파장을 불러옵니다. 이러한 현상은 세상에 놀라움을 제시한 기업에서 트렌드를 리딩하는 보노톡스로 도약합니다. 일본 cosmetic 업계에서의 성과는 세계 매체들의 집중을 받게 됩니다. 또한 중국 시장의 뜨거운 요청을 통해 중국 전문 투자기관과 상위 5개의 중국 MCN 회사들을 중심으로 주요 온라인 플랫폼에 보노톡스 제품 진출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바이오 메디컬 분야에서 원천 기술을 확보하고 각 분야 전문가를 유치하여 지속가능한 글로벌 경쟁력 있는 전문 기업으로 도약합니다. 보노톡스의 사람들은 누구도 느끼지 못한 새로움에 접근하고 일부가 아닌 패러다임을 향해 움직입니다. 개인과 시대의 다양성을 존중합니다. 구성원의 신념과 가치를 서로 믿으며 그 믿음을 기업 공동체의 신뢰로 이어갑니다. 이제 보노톡스는 세계의 니즈에 답하고 있습니다. Beauty science technology의 융합으로 뷰티 이노베이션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보노톡스.